가장 저렴해가지고 믿고 맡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증 알려주는 친절한 남자입니다. 요즘 너무 바빠서 고객분들께서 인증 후기를 많이 남겨주셨는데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선 생생한 인증 후기 보시겠습니다.
인증 심사를 마치고 후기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인증 후기를 이제 간단하게 담아볼까 하는데요. 이제 우리 인증 진행하신 담당자님의 뭐 신상이나 회사나 이런 건 안 나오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제가 드릴 첫 번째 질문은 이제 심사원은 이제 인증 심사를 수행하며 수검자가 불편할 수 있는 언행을 하였을까요?
아니요, 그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이제 인증 심사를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수검하시며 좀 어려운 점이 혹시 있으셨을까요?
아니요, 어려운 점은 없었고 일단 이메일로도 안내 잘 해주시고 제가 궁금한 점 뭐 전화나 문자로 물어봤을 때 너무 잘 대답해 주셔가지고 또 어려운 점은 딱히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인증심사를 수검하실 때 이제 인증심사 비용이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셨을까요?
다른 업체 분들도 당연히 다 서칭해보시고 찾아보셨겠지만 저는 제일 어쨌든 이게 비용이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저희 업체가 선정 기준에 대해서.
맞습니다.
그래서 가장 저렴해가지고 믿고 맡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이거 촬영할 때, 아, 너무 이게 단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걱정해 주셨는데, 그래도 되게 많이 고민하셔가지고 <laughs> 대답을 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당 사업장이 확장 중이라 공용 휴게 공간에서 촬영하여 음질이 다소 매끄럽지 않을 수 있는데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부담스러우실 텐데 인증 후기 영상 촬영에 협조해주신 우리 담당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담당자님께서는 본인이 말주변이 없으셔서 단답밖에 못 드릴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다. 심사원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려울 것 같다 라고 너무 걱정하시는 바람에 좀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단답이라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래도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해 주시려고 노력하는 마음이 바로 앞에서 와 닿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해당 담당자님은 그 전해에도 인증을 진행해 주실 때 이것저것 많은 확인을 요청해 주셨고 답변 드릴 때, 그러니까 제가 답변을 드릴 때 항상 저에게 감사의 인사를 주셔서 더 기억에 남았었는데요. 이렇게 후기 촬영까지 협조해 주시니 더 뿌듯합니다. 우리 담당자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인증심사를 결정함에 있어서 합리적인 비용이 큰 비중을 차지할 수 있겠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심사 비용에는 정답은 없습니다. 심사 비용이 합리적인 것은 그만큼 해당 심사원이 마진을 덜 가져간다 라고 보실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도 다른 업체분들께서는 마진을 덜 가져가는 양심적인 심사원에게 심사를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욱 합리적인 심사 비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번창하세요.